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 팔월 삼일 뉴스파인드 진행을 맡은 앵커 김종훈입니다. 네, 어제는 비가 온 다음 날이라 그런지 조금 더위가 한풀 가신 것 같습니다. 좀 밤 되니까 약간 선선해지긴 했는데 아직도 습도가 높아서 많이 덥습니다. 네, 더위 잘 극복하시고요. 네, 오늘 제가 고른 뉴스는 그 윤석열 때리기입니다. 그리고 지금 보면 여권 내에서도 난타전이 한참인데요. 사실 그 윤석열 전 총장이 여권의 유력 주자다 보니 어 뭐 지금 아 여권 야권의 유력 주자다 보니 뭐 여권 전체에서 맹공격을 퍼붓는 것 같습니다. 논란이 뭐 세 개 정도 있습니다. 제가 대략 살펴봤는데요. 뭐 하나는 쩍벌은 사실 조금 애매한 측면이 있습니다. 이게 왜냐면 저희가 뭐 대중교통을 탄다든지 아니면 이렇게 지금 방송에 나온다든지 할 때 뭐 제가 <laughs> 짝다리를 짚는다든지 아니면 뭐 껌을 씹고 있다든지 이러면 불편할 수 있겠죠. 그런 부분조차도 사실은 요즘 많이 유연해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왜 이렇게 공격을 하냐 하면 저는 사실은 그냥 공격을 위한 공격을 하는 건 좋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이 쩍벌은 윤 총장도 뭐 여기에 대해서 만약에 공공장소나 지하철을 탔을 때 이런 일이 벌어진다면 크게 문제 삼아야 되겠죠. 근데 저희가 그렇지만 호프집에서 뭐 회동을 할 때 그랬다. 어, 호프집에서 누가 다리 모으고 술을 먹습니까? 이건 조금 문제가 있는 것 같고요. 사실 <laughs> 해프닝으로 끝날 수 있는 거 아닌가 싶습니다. 두 번째가 이제 페미니즘 문제입니다. 페미니즘 발언을 실수했다 이런 건데 어 제가 볼 땐 그렇습니다. 윤 총장의 의도는 그런 것 같아요. 이 페미니즘을 자꾸 조장하고 선동하다 보면 남녀 간에 이거 좀 관계가 멀어질 수 있어서 어, 이 출산율이 떨어질 수 있다. 이런 좀 너무 확대 해석한 거죠. 근데 이런 발언 자체가 이제 좀 논란이 있을 수 있다. 뭐 이 문제, 이게 페미니즘 문제고, 예, 또 하나는 이제 불량식품. 가난한 서민들은 불량식품이라도 뭐 먹고 싶다, 먹으면 좋다, 많이 소위 말하면 뭐 배부르게 뭐든 먹을 수 있으면 좋다는 이런 의미에서 이야기를 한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뭐 지금 여권에서는 뭐 그러면 불량식품을 가난한 사람은 불량식품을 먹으란 말이냐, 이건 말이 안 되는 소리죠. 그리고 그런 의도로 이야기를 하지도 않았겠죠. 이런 맹공격을 하는데 뭐 윤 전 총장도 지금 연일 어쨌든 말실수 논란으로 곤혹스러운 상황인 만큼 조금 더 의도를 파악할 수 있는 설명을 한다든지 좀 이런 표현에 있어서 좀 더 신경 쓰고 면밀하게, 사전에 면밀하게 이런 좀 준비를 할 필요가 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아, 그러니까 뭐 말 워딩을 그대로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가난한 사람은 불량식품이라도 싸게 먹을 수 있게 해줘야 한다는 발언입니다. 뭐 또 저출산 원인이 페미니즘과 연관시켜서 발언했다. 뭐 이런 부분인데 방금 설명한 부분입니다. 또 이제 민주당이 대선을 앞두고 소위 이제 뭐 뿔난 민심을 달래기 위해 지금 저희 부동산 문제, 뭐 청년 문제, 어, 백신 수급 문제 여러 가지 문제가 있지 않겠습니까? 이런 문제점들을 좀 잠재우는 차원에서 전국민 재난지원금을 추진하다가 상위 십이 퍼센트만 빼고 나머지 팔십팔 퍼센트에게 어, 예, 재난지원금을 준다. 지급하기로 뭐 합의를 했다고 나왔습니다. 근데 여기에서 뭐, 어, 여권의 유력 주자죠. 이재명 지사가 어, 본인은 경기도 백 퍼센트 지급하겠다. 꼭 중앙정부와 지방정부가 똑같이 백 퍼센트, 뭐 팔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따를 필요가 없다. 말 그대로 지방 분권화, 어, 우리는 우리가 하겠다. 이런 취지로 발언을 한 것 같습니다. 근데 여기에 대해서 여권이 지금 맹공을 퍼붓고 있죠. 뭐, 어, 야권도 마찬가지입니다. 야권도 여기에 대해서 지금 뭐 원희룡 지사 같은 경우는 이재명 도지사가 세금을 걷어서 지금 표를 사고 있다. 네, 뭐 일부 뭐 일리가 있는 말이겠죠. 왜냐하면 지금 뭐 정, 정책을 내놔야 되는데 이렇게 재난지원금 백 퍼센트 지급하겠다 이런 부분들은 만약에 저희가 곳간이 가득 차 있고 돈이 남아돈다, 국가에 부채가 없다 이러면 마음대로 줘도 되죠. 뭐 일 인당 뭐 백조인들 못 주겠습니까? 근데 하지만 이 한정된 자원에 한정된 재원에 이 검토를 안 할 수 없습니다. 상위 일 퍼센트를 굳이 재난지원금을 줄 필요는 없잖아요. 그럼 이름을 바꿔야 되겠죠. 재난지원금이 아니고 뭐, 어? 전국민 축하금, 어? 전국민 돈 뿌리기, 뭐 이름을 바꿔야 되겠죠. 그래서 지금 원희룡 지사도 이 독불 장군 정치를 그만둬라. 예? 너무 지사직 경선에 임하는 이유가 지사 찬스로 매표 행위를 하기 위함은 아닌지 의문이다. 어? 보아라, 내가 대통령이 되면 돈을 뿌리겠다는 선포와 다름없다. 이런 식으로 지금 맹비난했습니다. 예, 또 뭐 지금 최재형, 어, 지금 야권의 또 대선 주자죠. 이재명 도전 권력을 자기 정치 이득에 남용한다. 뭐 도지사라해서 마음대로 이렇게, 어, 전 국민에게 뭐 전 도민에게 경기도 인구가 굉장히 많습니다. 지금 제가 알기로 천삼백만 명 정도 되는데요. 그럼 저희 인구에 비해서 뭐 굉장하죠. 수도권 인구가 지금 이천만 명 가까이, 서울 팔백만 명하고 합치면 이천백만 명이면 우리 인구의 뭐 절반이나 다름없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이런 걸 마음대로 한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죠. 상위 뭐 제가 저는 그렇습니다. 제가 거기 들 여력도 못 내지만 상위 십 퍼센트에 든다고 해도 저는 거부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더 힘든 사람들에게 지금 코로나로 인해서 폐업하고 있다든지 폐업의 문턱에 있다든지 생사 갈림길에 있는, 그렇지 않겠습니까? 자영업을 하는데 장사가 안 되는데 뭐 어, 여기에 엎친 데 덮친 격으로 가족이 아프다든지 여러 가지 변수가 있을 수 있습니다. 어, 저희 뭐 흔히 삼 대 질환 보험도 많이 들으면 암이 걸릴 수도 있는 문제고, 어? 심지어 코로나가 어? 감염될 수도 있는 문제고 여러 가지 이런 이변이 있지 않겠습니까? 어, 그러면 그런 분들이 더 위험에 처해 있는데 상위 십 퍼센트, 십이 퍼센트, 저는 여당이 뭐 나머지 팔십팔 퍼센트도 논란의 여지가 있다고 생각하지만 그런 포퓰리즘 정치, 소위 말하면 인기 영합주의죠. 그냥 표나 받아보겠다고 정책 개발하는 것보다 돈 주는 게 더 쉽지 않습니까? 그럼 나라 돈이 뭐 본인의 쌈짓돈입니까? 이런 부분들은 진짜 저는 반성해야 된다고 봅니다. 선거철만 되면 국민들에게 재난지원금 준다. 정권 초에 뭐 재난지원금, 지금 코로나 초에 뭐 갑자기 재난지원금을 전 국민 준다고 했습니까? 아, 처음부터 그렇게 하든지요. 진정성이 없잖아요. 그러면 예산은 어떻게 되는지. 이 청년 세대에 짐이 될 수 있습니다. 저희 후세들에게 짐이 될 수 있습니다. 지금 저희 뭐 사십 대, 오십 대들도 어 그렇게 뭐 예전 어르신들이 말할 때 살기 좋아졌다고 하지만 저희 뭐 일하는 노동시간이라든지 여러 가지 질적인 면을 비교하면 과거에 비해서는 많이 나아졌겠지만 개선될 부분들이 많죠. 근데 또 너무 급격히 하다 보니까 주 오십이 시간제 영향, 최저임금 영향, 지금 뭐 편의점이라든지 자영업자들도 다 너무 힘들지 않습니까? 그럼 그런 걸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제가 볼 때는 그렇습니다. 선별적 지급을 하되 되도록이면 많은 사람이 혜택을 볼 수 있다. 뭐 이 정도는 충분히 누구나 이해할 수 있죠. 힘든 사람 돕겠다는데 싫어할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근데 지금 오늘 정세균 총리도 잠시 제가 보여주면 충청 수도권을 뭐 시대 열겠다 이렇게 저희 정치인들 지역에 내려가서 뭐 지역을 수도권으로 다 만들겠다. 그러면 우리나라의 수도가 몇 개나 돼야 되겠습니까? 저는 좀 이런 거 지양해야 되지 않겠나. 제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됩니다. 뭐 그 전에 이재명 지사도 고향 안동에 내려가서 여러 가지 이렇게 내뱉은 말 때문에 뭐 그죠, 호남 차별이라든지 아니면 그런 뭐 백제가 <laughs> 뭐 정권을 뭐 잡은 적이 없다는 뭐 이런 말도 내가 논란이 되고 했었는데요. 좀 이런 지역, 지금 시대가 어느 시대입니까? 지금 젊은이들은 지역 패권주의 이런 거 좋아하지 않습니다. 영남, 호남을 가르고 그건 진짜 나쁜 의도, 정치인들이 나쁜 의도로 구시대에도 모두가 그랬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대부분의 서민들이나 국민들은 저는 그러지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굳이 고향을 나눠서 어디 지역에 가서 누구에게 잘해주겠다 해서 표 좀 더 받아보자고 전혀 현실성도 없는 이야기 좀 안 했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뭐 윤 총장도 그렇습니다. 불량식품과 부정식품이 다르다고 오늘 이렇게 좀 악의적 왜곡이다, 예, 이런 이야기도 했습니다. 예, 왜냐하면 본인 의도와는 다르다는 이야기죠. 페미니즘 발언도 극단적 페미니즘에 대해서 좀 지적을 한 것 같고요. 이렇게 되게 되면 이 남녀 간에 더 이런 소위 말하면 갈등이, 지금 청년들이 어렵게 살다 보니 소위 말하면 여성에게 특혜를 준다, 내지는 뭐 군 가산점도 남성들 뭐 군대 갔다 와서 문제, 그것도 문제 삼고 형평성에 어긋난다, 이런 논란들이 뭐 예전부터 있어 오지 않아가지고 폐지되고 그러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마찬가지죠. 이 청년들 입장에서는 왜 또 여성들에게만 특혜를 주려냐, 이런 것들이 지금 이게 살기 좋으면 이런 이야기들이 나오겠습니까? 일자리는 부족하고 소위 말하면 통과할 구멍은 좁은데 그 구멍으로 들어가려는 사람은 많다 보니까 경쟁사회에서 이런 뭔가 치열하게 경쟁을 하다 보니까 서로 간에 공격도 하고 이런 이야기가 나오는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현실적으로 도와줄 수 있는 건 돕고 남성이 가진 장점을 활용할 수 있으면 예컨대 뭐 무거운 물건을 든다 이럴 때 있잖아요. 그랬을 때 뭐 남녀 평등을 주장하고 그러지는 않지 않습니까? 상식선에서 저희가 이해하고 도와줄 수 있는 것도 없고, 예전처럼 뭐 여성에 대한 유리천장을 뚫고 간다든지 뭐 직장에 차별한다든지 그런 것보다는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는 건 여성들이 마음 놓고 직장에 다닐 수 있게 육아 문제 잘 해결해 주고, 지금보다 조금 더 진짜 어린이집에도 마음 편하게 맡겨놓을 수 있게, 뭐 애들 뭐 뻑하면 안 보는 데서 때렸다, 씨씨티비 사각지대에서 때렸다, 또 씨씨티비 촘촘하게 설치해주고 국공립 어린이집도 늘리고, 또 그런 정말 있을 수 없는 폐륜적 범죄를 저질렀을 때는 영구적 자격을 박탈하고 그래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 정책을 잘 만드는 게 정치인의 역할 아니겠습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이낙연 전 총리가 윤석열 국민의힘 검증 통해 실상 밝혀질 거대가 이런 기사도 나와 있습니다. 보면 지금 이제 한창 검증을 해서 어 뭐 털어내면 뭐가 나오겠지 뭐 이런 것 같은데, 어 저는 사실 그렇습니다. 이게 뭐 본인들은 정치권에서는 뭐 대선이 많이 남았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저는 시간이 그렇게 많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지금 이 검증이라는 게 사실은 정책에 대한 부분은 없고 그냥 막연한 검증 논란입니다. 야권은 뜨겁죠. 오히려 야권 주자들은 난타전입니다. 이재명 지사 지금 뭐 본선 경쟁력 하는 과정에서 어찌 보면 뭐 어 이재명과 뭐 반 이재명 원팀에 대해서 게임을 하는 것 같은 그런 느낌도 들고요. 뭐 저는 뭐, 뭐 그분들 다 뭐 누구를 뭐 제가 개인적으로 지지하고 이런 것도 없지만 경기도민 백 퍼센트 재난지원금 부분, 그 다음에 뭐 경기 북부 분도론, 그 다음에 지자체장 시절 공약 이행률 해서 서로 막 난타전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뭐 이낙연 총리가 전남지사 시절에 제대로 공약 이행하지 못했다, 이런 걸 관련해서 지금 이재명 캠프 측에서 공약하고 있고, 어, 또 지금 뭐 반대로 이낙연 전 총리는 도민이 십사 년간 빚을 갚아야 한다는 언론 분석도 있다고 지적하면서 이렇게 전 도민에게 지원하면 사천억이 넘는 추가 부담금이 생긴다고 이낙연 캠프가 지적하고 있습니다. 이게 그럼 사천억이든 공약을 뭐 절반을 이행했든 삼분의 일도 이행 못했든 중요하죠. 그것들도 본인의 검증 과정에서. 하지만 무엇보다 이 본인 호주머니에서 나오는 돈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죠? 이 정치인들은 선출직 소위 말하는 공무원들은 무한 책임을 의식을 가져야 됩니다. 그냥 당선되면 그만이지 예전처럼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서로 공개하는 거 보면 <laughs> 정말 점입가경입니다. 이 전 대표는 전남지사 시절 공약 이행률이 전국 최하위였다. 예, 이재명 지사 측에서 이렇게 공격하고 있죠. 실천계획 칠십육 개 중 사십이 개를 십팔 년 이후 완료 계획으로 제출해 뭐 중간평가에서 지금 불리한 측면이 있다고 이낙연 전 뭐, 어, 지금 총리가 그 당시 지사 시절에 어, 그리 본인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스무 개 공약을 와-, 완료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 사실 제가 볼 땐 그렇습니다. 이런 것들을 뭐 제 얼굴에 침 뱉기죠. 이럴 시간이 있으면 저는 공약이나 좀 더 내세워서 내가 소위 말하면 그냥 뭐, 어? 포퓰리즘 인기나 얻기 위해서 돈 퍼주겠다. 나는 이런 돈 퍼주는 정치하지 않겠다. 지금 현재 진짜 산적한 문제를 뭐 일은 이렇게, 일은 이렇게 내가 해결하겠다 라고 공약을 제시해야죠. 응? 서로 혈세, 허위 사실 유포하지 마라. 이재명 선거운동 운동의 경기도 혈세. 뭐 이야기는 많이 나왔었죠.
어? 해외에도 뭐 경기도 예산을 통해서 해외 언론에 뭐 어, 냈다든지 뭐 이런 이야기들 앞에 많이 나왔지 않습니까? 지금 뭐 이재명 지사는 음주운전 논란에 어? 김부선 배우 스캔들 논란에 여러 가지로 지금 사실 검증돼야 될 부분이 많다고 생각합니다. 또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네 편 내 편 없이 저희가 있을 수 없는 내용에 대해서는 무조건 편들게 하면 안 되죠. 특히나 터무니없는 내용. 가난하면 어? 대리운전비 아끼려고 음주운전하면 됩니까? 이게 상식적으로 말이 되는 소리라고 생각하십니까? 우리 디지털 조선티비 시청자 여러분은 저는 단 한 명도 공감 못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그런 이야기를 하죠. 가난해서 대리비를 아끼려 음주운전했다고 이재명 대변인이 이런 이야기 했다고 뭇매를 맞았죠. 국민 정서와는 전혀 반하는 이야기죠. 국민 누가 <laughs> 이런 공감하겠습니까? 사실 제정신인가 싶을 정도인데요. 물론 나는 본인은 이런 의도가 아니라고 이야기를 했겠지만 정치인들을 소위 말하면 이분들은 공인 아니었습니까? 공인? 공인이 이런 말 함부로 내뱉으면 됩니까? 그러면 가난한 사람은 전부 다 음주운전 하겠네요? 국민들 다 음주운전하고 가난해서 음주운전했다고 이야기하겠네요? 그럼 가난한 사람은 좀 도둑질해서 뭐 딴 거 남의 거 뭐 훔쳐먹어도 됩니까? 말이 되는 소리네요. 말이 되는 소리. 아, 그냥 음주운전했으면 깨끗하게 잘못했다. 뭐 이런 논란의 부, 부분에 대해서는 두말하지 않겠다. 과거에 연연하지 말아달라든지 뭐 앞으로 그런 일 없을 거다. 뭐 그러면 될 일 아니겠습니까? 예? 뭐 사실 이게 근데 여기 보면 그렇습니다. 편들했다가 어 지금 사퇴한 대선 캠프의 박진영 대변인은 페이스북에서 본인이 이제 이런 말을 올렸습니다. 음주운전 범죄 경력자의 공직기회를 박탈해야 한다는 주장한 내용의 기사를 첨부하면서 어? 음주운동은 잘못된 행동입니다만 사회활동을 막겠다는 것은 불공정한 이중처벌이다. 사회활동을 막으면 안 되죠. 뭐 그러지 않겠습니까? 한 번의 실수인데, 근데 한 번의 실수를 처형처럼 낙인 찍겠다는 것이냐 이런 말까지도 그러면 아, 일부는 이해가 가요. 근데 뒤에 보면 그러면서 젊은 시절부터 출세해서 승용차 뒷자리에 앉아서 다니던 사람은 모르는 서민의 고뇌가 있다. 소주 한잔 하고픈 유혹과 몇만의 대리비도 아끼고 싶은 마음, 가난을 죄라고 느낄 수 있다. 이게 무슨 궤변입니까? <laughs> 이게 무슨 궤변입니까? 아니 지금 이런 말을 지금 상식을 가지고 이야기하는 겁니까? 통한다 생각하고 말씀을 하셨는지 크게 반성하세요 진짜. 해서는 안 될 말이 따로 있죠. 가난한 거하고 대리운전하고 무슨 상관입니까? 가난하면 버스 타고 다니세요. 버스 타고. 얼마나 대중교통 잘 돼 있습니까? 저도 버스 타고 다니는데. 환승도 되고.
응? 대리운전비 그게 무슨 상관입니까? 요즘 새벽까지도 심야버스 다 운행합니다. 이런 말 같지도 않은 소리를 하고 있어요. 음주운전은 분명히 잘못된 행동입니다. 본인뿐만 아니고 타인까지도 살해, 살인할 수 있는 어? 악행입니다. 악행. 하면 안 되죠. 대리운전비가 없으면 대중교통 타세요. 말 같지 않은 소리를 하고. 응? 이제 제발 이런 상식에, 저는 민주당이 왜 지금 청년뿐만이 아니고 어? 서울 부산시장 보궐선거 뭐 그게 전 시장들의 성추행, 응? 꼭 그런 소위 말하는 범법이나 악행 때문에 외면하겠습니까? 이런 내로남불 내지는 궤변, 말 같지도 않은 소리. 이게 여야를 뭐 갈라치기 하고 판단해야 될 문제입니까? 어떻게 음주운전 편을 듭니까 이게? 가난해서 그랬다는 둥. 그냥 저는 이런 진짜 말 같지도 않은 소리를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잘못했으면 깔끔하게 잘못했다고 하는 게 좋지 않겠습니까? 그러기를 바랍니다. 아, 경기도가 지금 이래 뭐 어? 팔십팔 퍼센트 지급한다는 거에 대해서 지금 정세균 총리는 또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이재명 뭐 전 총리도 마찬가지로 공격을 뭐 지자체 형평성을 어떻게 할 것이냐 이런 이야기를 했는데, 정세균 전 총리는 국회와 정부와 청와대가 합의했는데 같은 민주당인데 존중하지 않고 일방통행하면 국정은 어디로 가겠나. 이재명 지사가 국정 경험이 없어서 이런 결정을 하고 있지 않은가 싶다고 이렇게 <laughs> 공격했습니다. <laughs> 그렇죠. 어찌 보면 뭐 도정 경험은 있지만 국정 경험은 없다고 볼 수 있죠. 예, 지금 이렇게 난타전이 사실 굉장히 거칠게 지금 하고 있습니다. 또 김두관 의원도 지금 후보 여섯 명 중 유일한 현직 도지사가 집행권을 무기로 돈을 풀겠다는 게 공정경선에 해당할 수 있겠냐라고 지적했습니다. 예, 보면 예, 김두관 예, 지금 후보가 이재명 음주 재범 의혹 백오십만 원 논란 털고 가자고 또 이야기를 했습니다. 예, 맹공이죠. 사실은 뭐 이재명 지사의 김부선 배우 김배, 김부선 씨 스캔들이랑 이런 음주운전 문제, 어, 아니면 그 고향의 내력에서 영원함 어, 이런 뭐 갈라치기 한다든지 이런 발언들 다 민주당이 제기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같은 당에서 맹공이죠.
이런 공격들 지금 저는 안타까운 점은 그런 겁니다. 이래 다 공격하는데 정책이 없어요. 오늘 제가 말씀드린 것들도 서로 지금 깎아내리기 바쁜데, 예, 막연한 우리 뭐 교과서적으로 들고 있는 정책이 아니고 자기 소신을 펼친다는가 이런 게 없습니다. 어, 지금도 뭐 여러 저 캠프 대변인들끼리 설전하고 이렇게 검증하자고 하고 있는데, 저는 이러지 말고 계속해서 주장하고 있지만 정책을 내놨으면 좋겠고요. 어, 그리고 제가 어, 뭐 오늘 고른 앵커의 한마디는 궁색한 변명하지 말자입니다. 정말 궁색한 변명입니다. 궁색한 변명. 이게 뭐 지금 <laughs> 대리비가 없어가지고 음주운전을 했다. 이거는 정말 이 청년들은, 청년뿐만 아니라 국민들을 누구도 공감할 수 없습니다. 제발 상식이 통하는 세상을 만들자고 지금 공정, 공정, 야당 후보들이 다 공정을 외치고 있지 않습니까? 여당도 마찬가지고 정말 공정한 세상이란 누구에게나 통하는 상식을 이야기할 수 있는 세상입니다. 네, 오늘 제가 뭐 이제 소개할 소식은 여기까지고요. 날씨가 아직도 한참 덥고 온도도 많이 습하고 합니다. 네, 지금 뭐 전력난도 겪고 있는데요. 지혜롭게 등목도 하고 해서 날씨 이겨내시고 이 후보들이 정책이나 좋은 의견 낼 수 있게 어, 저희 시청자 여러분뿐만이 아니라 국민들도 매섭게 지켜봐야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감사합니다.